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구속한 주님만 바라보는 좋은 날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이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 야고보는 외부적인 어떤 요인, 하늘의 뜻이라거나 하늘로부터 임한 지혜 등등은 다툼의 원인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다툼의 원인은 그들 가운데 있는 정욕, 즉 쾌락을 원하는 마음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싸우면서까지도 얻지 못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아멘. 그들이 온갖 짓을 해도 얻지 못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욕심내도 얻지 못했고 원하는 것을 취하기 위해 살인하며 시기했지만 취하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초대교회 안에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우리가 지금까지 나눴던 말씀처럼 파당을 나누고 싸웠습니다. 자신들의 지혜를 자랑하고 지식을 자랑해가며 바울파니 게바파니 하면서 서로 싸우고 다퉜습니다. 초대교회 안에서 이토록 싸워가며 얻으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득권을 독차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이 속한 파가 정상에 서기 위해서였습니다. 때로는 유대인들이 기득권을 차지하기 위해 싸운 경우도 있고 열심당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싸우고 다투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살인도 마다치 않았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종교적인 이유로 살인하는 것이 가능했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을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아멘. 유대인들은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종교적인 이유로 추방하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인을 저지르면서도 하나님의 섬기는 일이라며 스스로 만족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세웠다고 뿌듯해하며 쾌감을 느꼈습니다.
초대교회에서의 살인은 종교적인 이유 외에 교회에 속해 있던 열심당 때문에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열심당은 유대인들 가운데 부자인 사람들을 친로파, 우리식으로 하면 친일파처럼 여기며 가난한 자들의 권리와 이스라엘의 독립을 위해 살인을 저지르기도 했던 모양입니다. 야고보는 그 모든 경우의 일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교사들이 교회 내에 기득권을 유지하거나 정상의 자리를 얻기 위해 혹은 열심당의 일원으로서 뜻을 이루기 위해 욕심내고 살인하고 다투어도 그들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아멘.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일은 싸우고 다투고 살인을 저지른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구해야 할 일, 즉 기도해야 얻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다투고 싸우며 살인하던 일을 멈추고 방법을 바꿔 기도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느냐 하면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방법만 바꾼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방법과 더불어 마음까지 바뀌어야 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그들이 방법을 바꿔 기도하더라도 마음이 여전히 바뀌지 않고 여전히 정욕을 위해서 구한다면 기도해도 얻을 수 없습니다. 이 말씀에서 정욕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사 장 일 절에 싸움의 정욕과 같은 단어 헤도네입니다. 육체적인 기쁨, 육체적인 즐거움 등의 쾌락, 쾌감, 주님과는 무관한 육체적 만족을 의미합니다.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들이 방법을 바꿔서 기도하더라도 마음은 여전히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방법을 바꿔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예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아멘. 유대인들 중에 바울을 죽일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금식을 서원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은 사람이 사십 명에 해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 바울을 죽이겠다며 사십 명이 합심하여 금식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와 간구에 대해 야고보 공동체에 있는 비슷한 기도와 간구에 대해 야고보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방법만 바꿔 기도한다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습니다. 방법을 바꿔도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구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야고보는 파당을 나누고 싸우며 분열하는 초대교회 성경교사들에게 그런 식으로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고 방법을 바꿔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방법을 바꿔 기도하더라도 정욕을 위해 기도한다면 얻을 수 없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방법과 더불어 마음까지 바뀌어야 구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시대 신앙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구한다고 다 얻을 수 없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하는 방법, 사십 일 작정 금식 기도하는 방법은 너무도 귀한 방법이지만 그 방법과 더불어 마음까지 바뀌어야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 얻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마음까지 바뀐다는 것은 지금 우리 배경으로 흐르는 찬송가에서 저는 삼 절 주 안에 기쁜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 구절이 제일 좋습니다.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마음의 풍랑이 잔잔해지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이 구속한 주님만 보일 때 그때서야 정욕이 사라진 것이고 마음이 바뀐 것이겠지요. 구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들려지는 때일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하는 기도가 방법과 더불어 마음까지 하나님께 흡족한 기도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